안녕하세요, 허당라이프입니다. 미국의 그랜드 캐년 아시죠? 물론 저는 한 번도 안 가봤지만 파타야 인근에 있는 시라차라는 곳이 있습니다. 거기에 또 시라차 그랜드 캐년이라는 곳이 있대요. 거기에는 거의 뭐 외국인들은 안 가고 현지인들만 와서 이렇게 사진을 찍고 이렇게 구경하고 가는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여기서 차로 가면 40한 5분 정도 대략 그렇게 걸리는데, 저는 지금 차를 반납했고 오토바이를 타고 가야 되니까 1시간 반 정도 소요될 예정입니다. 거리는 그 정도 떨어져 있어요. 그럼 또 제 발이 되어주는 우리 뿔뿔이 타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40분 정도 달려왔습니다. 뒤에 보이는 게 로빈슨몰. 지금 시라차에 도착했어요. 지금 여기가 바로 시라차 시내고, 저는 아직까지 22km, 그러니까 약 30분 정도를 더 달려야 됩니다. 거리가 만만치는 않네요. 그래도 열심히 한번 더 달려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그 그랜드 캐니언 입구입니다. 좀 많이 허름하게 생겼네요. 요 꼬맹이가 제가 여기에 오토바이를 세우니까 10바트 주차비 달라고 해서 줬고요. 그 여기로 들어가야 됩니다. 오, 명소긴 명소인가 봐요. 그래도 사람들이 보고 나오시는 분들이 있네요. 오, 저도 여기 사진으로 본답니다. 이게 여기 있구나. 야, 완전 깎아서 만든 절벽이네. 일단은 요 입구에서 이렇게 바라보는 곳입니다. 야, 멋있다. 여기가 예전에는 옛날에 아주 예전에 여기가 채석장이었다고 해요. 근데 지금은 이제 채석을 안 하고 이렇게 감아둔 상태고, 여기 이제 뭐 물이 뭐 자연스럽게 생겼겠죠. 그래서 이런 저수지 같은 이런 호수 같은 게 생겨졌나 봅니다. 뒤로 보이시는 거, 와, 진짜 멋있네요. 여기 바로 앞에 아주머니 한 분이 계신데, 아주머니한테 물어보니까 요 밑에 내려갈 수 있냐 물어보니까 내려갈 수는 없답니다. 그냥 여기서 바라봐야 된대요. 앞으로 쭉 걸어 나와 가지고 지금 또 다른 각도에서 보여지는 곳입니다. 와, 여기 제가 봤을 때는 여기 한 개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볼 수 있는 공간이. 길이 조금 이상하지만 길을 따라가면은 또 다른 각도에서의 저 저수지를 또 볼 수 있습니다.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올라오니까 저기서 태국분 결혼하시는 것 같네. 결혼 사진 찍으시는 것 같네. 아니 ถ่ายรูปแต่งงานเหรอ? 그렇구나. 여기 또 태국 여기서 결혼하시는 분 사진 기념 촬영, 웨딩 촬영 하는가 봐요. สุขสันต์แต่งงานครับ. 요즘 들어서 저한테 태국어를 알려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제법 많습니다. 저도 부끄러워 가지고 제가 태국어를 못 하잖아요. 어느 전문 기관에서 배운 적도 없고 뭐 공부한 적도 없고 한데 태국어를 가르쳐 달라고 해서 조금 민망한 게 있는데, 그러면은 요번 영상에는 오늘의 태국어 한 개 넣어 볼까요? 지금 저기 뒤에 보이시죠? 뒤에 여기 결혼하시는 분이 있는데 다들 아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뭐 고맙습니다, 미안합니다, 이런 말을 아실 거예요. 근데 또 많이 쓰이는 게 또 좋은 일이 있을 때 축하합니다, 축하해요, 이런 말이 สุขสัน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방금 뒤에 있는 아가씨한테 말을 했어요. ถ่ายรูปแต่งงานไหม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러니까 결혼 사진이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맞대요. 그래서 제가 สุขสันต์แต่งงานครับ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สุขสันต์이 축하해요, แต่งงาน 결혼. 그래서 결혼 축하합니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สุขสันต์ 이 말만 한 개만 기억하셔도 많은 거를 뒤에다 붙이시면 많은 의미를 할 수 있습니다. 뭐 วันเกิด 그렇게 하면 생일, 그러면 สุขสันต์วันเกิดครับ 그렇게 하면은 이제 생일 축하합니다 이 말이 되고, 방금 제가 한 것처럼 สุขสันต์แต่งงานครับ 그러면 결혼 축하합니다 라는 인사의 축하의 메시지가 됩니다. 여기도 태국분이 또 삼각대를 설치하고 사진을 찍고 계시네요. พี่ สวัสดีครับ ผมต้องการไปตรงนั้นไปได้เหรอ
ไม่ได้ครับ มันไม่มีทางลงอะครับ แต่ถ้าเกิดเรามองจากทางนู้นอะ
โอเคครับ ที่นี่ดูเฉยๆใช่ไหมครับ โอเคครับ ทำอะไรอยู่ครับ ถ่ายรูปเหรอ โอเคครับ โอเคครับ 방금 태국 현지인한테 물어봤는데 요 밑으로는 내려갈 수가 없대요 지금.
ใช่ครับเอาไว้ถ่ายรูป ถ่ายรูป
그리고 와, 진짜 방금 아찔하네요. 여기서 지금 쭉 가면은 제 발이 조금만 더 가면 그냥 천길 낭 떨어집니다. 정말 조심해야 되고요. 여기서는 장난치면은 절대 안 될 것 같아요. 돌아다녀 봐도 지금 볼 수 있는 거는 요거 한 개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오랜만에 이렇게 또 자연 풍경을 볼 수 있고 이래서 좋았습니다. 파타야 제방까지는 지금 이제 한 48km, 정확하게 집에서 출발할 때 여기까지 거리가 48km 찍혀 있더라고요. 이제 다시 저는 48km를 돌아가야 되고요. 이제 구독자가 6,000명이 넘었습니다. 여기 와서 뒤도 돌아보는 계기가 됐고, 반성을 한 계기도 됐고, 그리고 뭐 잘했다고 생각하는 부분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생각이 여기 오니까 좀 왠지 모르게 그런 생각이 드네요. 파타야로 돌아가는 길에 이렇게 또 야시장을 한 개 발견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와따, 깔끔하게 엄청 깔끔하네. 야, 여기는 야시장이 진짜 깔끔하네요. 와, 진짜 깨끗하다. 태국 애국가 나옵니다. 이거는 정지화면이 아닙니다. 태국 애국가가 끝날 때까지 그냥 전부 다 움직이지 말고 가만히 서 있어야 돼요. 정지화면 아닙니다. 자, 끝났어. 끝나니까 이제 또 일사불란하게 움직이죠. <laughs> 근데 여기에 내가 원하는 게 있을라나? 제가 찾고 있는 거는 전갈입니다. 전갈튀김. 아이디 감생이 63님께서 한 두 달은 된 것 같아요. 전갈 한번 먹방해라고 한번 보여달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제가 솔직히 대파진 야시장도 가보고 미니시암 야시장도 가봤는데 전갈 튀김을 파는 곳이 없었습니다. 뭐 이렇게 뭐 계속 바쁘다는 핑계로 못 먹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야시장 올 때마다 항상 전갈이 있는지 벌레 튀김이 있는지 그런 걸 꼭 확인을 하는데 여기엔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벌레 튀김, 벌레 튀김. 근데 아, 전갈이 없어, 전갈이 없어. 제가 또 성격이 꼽히면은 꼭 해야 되거든요. 그렇다고 뭐 전갈 먹방하는 게, 전갈 한 마리 먹는 게 그렇게 힘든 것도 아니고, 가는 길에 또 야시장이 있었어요. 제가 오면서 보니까 있었거든요. 오늘은 일단 전갈 그거 한번 먹어봐야겠어요. 그거부터 해결하고, 항상 마음에 그게 좀 있었어요. 해드려야 되는데 보여드려야 되는데 하는 게 있었거든요. 오늘은 일단은 그거부터 해결해야겠습니다. 파타야 가는 길에 또 작은 야시장을 발견했습니다. 여기에는 좀 있어야 될 텐데, 아까와는 다르게 여기는 현지인들 위주의 야시장이네요. 벌레 파는 곳을 찾았다. 벌레 파는 곳. 근데 또 여기에도 전갈이 없네. พี่ครับ ขอโทษนะครับ อันนี้ขายที่ไหนครับ ที่นี่ไม่มีเหรอ 아, โอเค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여기 야시장에도 전갈튀김은 아예 벌레 파는 아줌마한테 물어봤는데 여기에는 전갈튀김을 안 판다고 해요. 인터넷을 찾아보니까 워킹 스트리트 입구 앞에 보면은 뭐 벌레 파는 곳이 있대요. 그래서 가봤는데 없어요. 제가 아무리 돌아봐도 없어요. 그래서 오늘 마지막 온 곳은 여기 파타야 따이에서 워킹 스트리트로 내려가는 길목에 있는 와차이 야시장 맞을 겁니다. 여기에 마지막으로 희망을 걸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도 벌레를 파는데, 아, 벌레가 있는데 전갈은 없네. สวัสดีค่ะ พี่ครับ อันนี้มีไหมครับ ที่นี่แถวนี้มีไหม ขายอันนี้
ช่วงนี้ไม่มี
아, โอเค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아직 저녁을 안 먹었기 때문에 저는 사이쌈 로드에 있는 여기서 간단하게 쌀국수집인데 맛집이거든요. 여기서 쌀국수 한 그릇 먹고 가겠습니다. สวัสดีครับ พี่ครับ ก๋วยเตี๋ยวหมูครับ เส้นหมี่ครับ. 야, 이 쌀국수가 나왔습니다. 기가 막히다. 아, 비주얼 좋다. 그리고 이렇게 야채까지 같이 줍니다.
좋다. 요즘 영상들이 좀 실패가 많아요. 솔직히 제가 영상을 촬영하고 그냥 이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 너무 재미가 없어서 그냥 휴지통에 버리는 영상들도 많았거든요. 오늘 영상도 지금 영상도 그래요. 참 제가 느끼기에 재미가 없다고 생각하는데 시청자분께서, 구독자분께서 댓글을 주셨어요. 재밌고 없고는 우리 시청자들이 알아서 판단할 테니까 허당라이프님은 그냥 찍은 거 그냥 부담 갖지 말고 올리세요 라는 말을 제가 봤습니다. 생각을 해보니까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어차피 평가는 제가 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께서 해주시는 거니까 이번 영상은 한번 편집을 해서, 제 생각에 <laughs> 재미없지만 그래도 편집을 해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좀 마음이 불편해요. 그 우리 구독자님께서 한 2달 정도 이렇게 그거를 전갈 한번 먹어달라 했는데 그게 뭐가 그리 어렵다고 제가 차일 피일 미루면서 이렇게 시간을 끌어왔는데 오늘 아무리 찾아도 없네요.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여기 파타야에서 지금 현재 파타야에서 전갈 파는 곳이 있다면, 그리고 그곳을 알고 있다면 저한테 소개 좀 시켜주세요. 저 그거 한번은 뭐 한번 꼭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죄송해요, 그분한테. 부족한 제 영상 오늘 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은 밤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パタヤパタヤ Uyin love you มากมาก.